뚝뚝. 뚝뚝. 그렇지. 뚝뚝. 그렇지. 이렇게. 다리도 안고, 다리도 안고, 오른발도 안고요. 뚝뚝. 그렇지. 첫 번째 백드라이브. 다 걸렸잖아요. 나간 거 말고. 나간 거보다 걸린 게 많잖아요. 힘이 딸린다는 얘기잖아요. 이렇게 해서 그래요. 저한테 커트 줘봐요. 그러면 어때요? 뭔가 힘 많이 들어가고 짧게 끊죠? 자, 해봐요. 뚝뚝. 힘 전달을 해야죠. 근데 성우 지금 너무 전달이 짧아요. 다시 해봐요. 커트 한번 하고 해봐요. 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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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. 이렇게 바로 이 박자거든요. 우, 뚝. 이렇게 박자를 맞춰봐요. 응, 더 기다려요. 더 안아요. 뚝, 뚝. 아, 이거 끊잖아요, 맞죠? 그걸 더 천천히 길게 묻혀서. 뚝, 뚝. 그렇지. 더 원 이쁘게 그리고. 뚝, 뚝. 그렇지. 그렇지. 더 원 더 크게. 뚝, 뚝. 너무 옆으로 가요. 좀 더 앞으로, 옆으로. 뚝, 뚝. 그렇지. <clears throat> 뚝, 뚝. 그렇지. 지금 왜 들어가요, 근데? 두 개를 안 해서 그래요. 잡는 게 너무 짧고. 그러면 빨리 나가겠죠? 빨리 나가면 힘 없어요. 쭉 당겨서 이렇게 뿌리려고 해야지. 그럴 여유가 없는데요가 아니고 그렇게 했으니까 여유가 없는 거예요. 쭉 당기면 보여요. 여기 있는 게. 쭉 당겨서 올라와야 돼요. 뚝, 뚝. 그렇죠? 힘이 나겠어요? 작게 잡고 이렇게 짧게 끊으면. 그렇죠? 무거운 볼인데. 뚝, 뚝. 그렇지. 너무 이렇게 간다. 옆으로 간다. 좀 더 이렇게 동그랗게. 이렇게 뚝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. 이 탱탱볼 말듯이 뚝 이렇게. 손목 쓰지 말고 뚝, 뚝. 그렇지. 뚝, 뚝. 그렇지. 잘 기다리세요. 충분히 충분히 기다려야 돼요. 더 나올 때까지. 뚝, 뚝. 너 또 옆으로 간다. 원 이쁘게. 뚝, 뚝. 그렇지. 뚝, 뚝. 그렇지. 더, 더, 더. 뚝, 뚝. 그렇지. 옆으로 너무, 너무 빨리 가요. 뚝, 뚝. 그렇지. 그렇지. 옆으로 가면 얇아요. 뚝. 그렇지. 너무 이렇게 맞잖아요. 그러니까 힘이 없어요. 더 이렇게 가서 뚝, 뚝. 그렇지.
툭, 툭. 게임할 때 아까 전에 늦은 적은 한 번도 없잖아요. 백드라이브 할 때. 이렇게 된 적 있어요? 잘 봐요. 이렇게 된 적 있어요?
아니요.
근데 왜 저는 왜 들어가요? 그냥 늦어요, 그냥. 그래야 들어가죠. 근데 제가 빨리 해볼게요. 커트. 나도 걸려요. 저도 걸려요. 다시 해봐요. 천천히. 쭉, 툭. 그렇지. 끝까지 봐야 돼. 끝까지. 쭉, 툭. 그렇지. 할 수 있겠어요? 자, 그 다음에 포핸드도 안 잡았어요. 저 꾹 끝까지 잡아봐요. 아무리 고수라 해도 어차피 못 낄 거예요. 회전 때문에. 일로 걸어봐요. 커트하고 오른쪽. 쭉, 쭉. 이거 돌린다. 그렇지. 그걸로 아래팔로. 쭉, 쭉. 그렇지. 봐. 이건 내가 때릴 것 같아요. 일로 하면 때릴 수 있어요. 일로 걸면 공간이 있으니까. 쭉쭉. 다리도 안고, 다리도 안고, 오른발도 안고요. 쭉쭉. 그렇지. 이렇게 걸면 되죠. 대고 그 다음 거가 생각해야죠. 지금 전반적으로 빨라요. 그러니까 쭉 잡아서 봐봐요. 일로 하나만 줘보세요. 엄청 늦게 잡았죠, 저. 이렇게 잡아도 돼요. 걸어봐요. 쭉 끝까지 잡아야 돼요. 네. 커트 좀만 더 해봐요. 백드라이브. 쭉, 툭. 그렇지. 좀 더 너무 옆으로 간다. 쭉, 툭. 그렇지. 쭉, 툭. 그렇지. 더 이렇게. 여기를 더 채워요. 지금 너무, 너무 이렇게 가요. 비어요. 쭉, 툭. 그러니까 빠르니까 짧은 거예요, 스윙이. 그냥 더 갈라 하니까 나갈 것 같거든. 그렇죠. 더 기다려야 돼. 더 하나. 쭉, 툭. 그렇지. 툭, 툭. 툭, 툭. 그렇지. 지금 잘 돼요. 지금 박자가 좋아요. 툭, 툭. 그렇지. 툭, 툭. 그렇지. 오케이.